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짜자잔. 네, 우리 짜자님들, 요 다육이 품종이 무엇일까요? 바로 홍등입니다. 홍등. 아, 제가 진짜 너무 예쁜 그 홍등 또 키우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홍등을 제가 이두 하나, 이제 외두로 하나 키우다가 여름에 외두로 된 홍등은 이제 보냈고요. 이제 남아있는 아이가 있기는 하지만 제가 가을 내내 이거에 완전 꽂혀가지고 이거 삼총사를 심어보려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 홍등 삼총사 오늘 도전을 합니다. 사실 이렇게 몇 개 사가지고 합식을 해도 되련만 홍등은 여러분 정말 완전히 손바닥만큼 엄청 크게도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다육이이거든요. 근데 제가 어디 이제 다른 농장에 가서 이거를 똑같은 비슷한 화분에다가 홍등을 막 한 6, 7개를 쭉 이렇게 분갈이 하신 분 거를 봤는데 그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이게 또 다육맘들은 또 다 따라쟁이 아니겠습니까? 벤치마킹이라고 하겠습니다. 따라쟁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어떤 분이 키우고 있는 거 보면 아, 나도 저거 키워야겠다. 아, 저 사람이 저렇게 키우는구나 하면은 이제 보고 배우는 것들이 많은데, 아, 그래서 이거 보세요. 화분도 진짜 너무 예쁘죠? 제가 너랑 나랑 공방의 초창기 시그니처예요. 지금은 이 화분이 안 나옵니다. 예. 근데 이거 진짜 제가 그 서랍장에다가만 아껴놨던 화분인데 홍등에다가 오늘 해주려고 합니다. 사실 요즘 홍등이 가격이 진짜 너무 저렴해가지고 이런 그 좋은 수제분에다가 심어줄 정도의 가격은 사실 아닙니다. 이제 차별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이제 비싼 다육일수록 비싼 화분에다가 <laughs> 심어주기 마련인데, 아, 홍등은 오늘 제가, 예, 아낌없이 제가 심어주려고 합니다. 요거 이제 제가 화분은 미리 준비를 좀 해놨고요. 짠, 깔만 깔고요. 미리. 그리고 마사를 짜자자자. 네, 뭐 중마사 쓰셔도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가는 마사 어차피 그 화분 분갈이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예전에는 구분해서 썼는데 지금은 그냥 다 이렇게 가는 마사로 물 빠짐까지 그냥 다 씁니다. 그리고 홍등은 제가 한번 흙을 한번 털어볼게요. 제가 좀 데리고 온 지 꽤 좀 됐어요. 그래서 많이 잘 말라져 있을 것 같은데, 오늘도 이렇게 흙 터는 것까지. 제가 일부러 또 얼굴 빨갛게 예쁜 거 보여드리려고, 사실 얼굴이 되게 먼지가 좀 많이 끼어 있어 가지고 좀 뿌였는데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얼굴에다가 물 한번 뿌렸습니다. 아, 흙 잘 말라 있네요. 그리고 홍등이 살짝 지금 잎장이 좀 말랑해져 있어요. 원래 지금 이제 분갈이 할 때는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을 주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날씨를 봐서 하긴 해야 되는데, 얘는 물을 너무 주고 싶어. 얘는 제가 데리고 약간 실내로 좀 따뜻한 곳으로 옮겨야겠어요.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날씨 봐서 물을 줄 수 있으면 얘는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. 얘가 되게 윤기가 흐르는 다육이거든요. 이제 백분가루가 없는 다육이입니다. 그래서 물이 들면 물이 드는 대로 그 은연한 빛깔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 홍등이 한번 이제 물드는 거 보면 너무너무 빨갛고 예쁘잖아요. 평상시 색깔은 아니에요. 홍등이. 이게 사실 물 들어있는 겁니다. 물이 안 들어있는 거는 완전히 얘도 파래요. 그리고 홍등이 가격대가 정말 정말 비쌌던 이제 품종인데 요 아이들이 가격대가 진짜 많이 떨어졌잖아요. 저는 이거 홍등 3,000원 주고 사왔는데 또 다른 농장들 보니까 또 더 저렴하게 또 살 수 있는 기회들도 좀 있더라고요. 홍등은 여러분 너무너무 추천합니다. 너무 예쁘게 키우실 수가 있고요. 또 의외로 품종이 막 너무 까다롭지 않아요. 왜냐면 얘가 이제 잎꽂이가 무지하게 잘 되거든요. 이게 잎꽂이로 이 홍등이 진짜 많이 유통이 되었어요. 요거 하나에 처음에 품종 나왔을 때 어마어마하게 비쌌던 아이였는데 이게 잎꽂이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빠른 시간 안에 가격대가 진짜 많이 내려간 다육이 중에 하나가 홍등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홍등 이거 이제 많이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. 요거 사셔가지고 그냥 한 포트 정도는 심으시고 나머지 한 포트 정도는 그냥 잎꽂이 할 요량으로 요거 잎 다 떼가지고요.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와, 잎꽂이 100%입니다, 여러분. 홍등은. 예. 아, 그 얘기하니까 또 잎꽂이를 너무 하고 싶네. 아, 요거는 제가 분갈이 할 용으로 3개만 지금 데리고 온 거기는 한데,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너무 하고 싶네요. 잎꽂이를. 또 잎꽂이가 되는 걸 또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완전 대박인데, 제가 다음에 농장 가서 이거 홍등 사가지고 올 수 있으면 저 여유있게 홍등 하나 더 사가지고 올게요. 잎꽂이용으로. 여러분들 이제 잎꽂이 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잎꽂이가 얼마나 잘 되는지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예. 저는 이제 제가 키우고 싶은 것도 키우지만 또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또 드리기 위해서라도 다양한 종류들의 다육이들을 도전도 해봅니다. 그래도 이제 제가 키우고 싶은 거 위주로 뭐 키우고는 있지만, 또 제가 키워봐야 이게 어떤 다육이인지 좀 이야기해드리기가 좋잖아요. 저도 뭐 모든 다육이들을 다 키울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지역마다 이게 정말 다르더라고요. 유통되는 다육이들이. 예, 그래서 이쪽에만 있으면 여기에서만 유통되거나 여기 근처 농장에서만 판매하는 그 다육이로 좀 국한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기회가 되면 이제 좀 많이 둘러보시면 좋고, 여러분들도 다육이 이렇게 좀 구매하실 때 지역이 되게 다양하잖아요. 지역별로 아마 보실 수 있는 다육이들도 다를 거예요. 그러면서 좀 여러 종류의 다육이들 경험해 보시면 좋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네, 하나 완성했습니다. 자, 또 하나 흙 넣고요. 사실 뭐 흙 얘기는 제가 정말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, 저는 예전보다 마사 많이 안 쓰고요. 요거 적소토, 그죠? 난석, 요거 예전보다 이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. 훨씬 더 이제 화분도 가볍게 쓸 수 있어서 좋고, 무엇보다 여름에 아주 좋아요. 이제 물도 어느 정도 흡수도 해주지만 또 이제 마르는 것도 많이 도움을 주고, 특히 좀 가벼운 흙을 좀 많이 비벼서 쓰시면 베란다에서 걸이대 사용하실 때 화분 걸이대 무거워지면 되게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화분 자체도 무거운 화분들을 못 쓰시더라고요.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마사 비율만 낮춰주셔도 화분의 무게를 진짜 많이 줄일 수가 있거든요. 요렇게 여러분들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사는 위에다가 마감할 때, 그리고 위에다가 마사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는 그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가벼운 흙을 많이 사용을 하셨다면 이 마사가 조금 더 눌러주는 역할, 이제 뿌리를 내릴 때 약간 여기에서 또 무게감을 주면 되기 때문에, 아이고 예쁩니다. 예뻐요. 이렇게 해서 균형을 잘 맞춰주시고요. 이것도 이렇게 네, 간단하게 이 잎장이 뒤로 갔으면 더 좋았겠구나. 여기 앞에가 더 깨끗한데 그냥 갈게요. <laughs> 이런 거를 잘 보고 하시면 훨씬 더 분갈이 했을 때 만족도가 높습니다.
앞뒤 구분이 되는 화분들은 그런 거 이렇게 잘 봐주시면 좋아요. 아, 예쁘죠? 네, 그리고 하나 더 마지막 홍등. 홍등이요, 여러분. 이 잔뿌리들도 이렇게 건강하잖아요. 요거 홍등 진짜 손바닥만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상토 양 조금 더 많이 하셔가지고 큰 화분 있잖아요. 이 몸보다 훨씬 더 큰 화분. 아니면 이제 겨울이니까 밭에나 땅에다가는 못 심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시골집이 있으신 분들은 시골 가실 때 요거 홍등 들고 가셔가지고 밭에다가 봄, 여름, 네, 여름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. 예, 여름 끝나는 끝자락에 가을 될 때까지 밭에다가 한번 심어보세요. 요거 손바닥만하게 커요. 영양성분 많이 주셔서 이제 밭이 아니라면 큰 화분, 좀 넓적한 화분에다가 해주셔도 홍등은 진짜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크게 키우는 게 아주 또 매력적인 다육이에요. 저는 지금 이거 삼총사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좀 작은 화분에다가 심기는 하지만 크게 키우실 분들은 좀 넉넉한 화분에다가 해주시면 좋습니다. 아, 겨울 내내 요거 보면서 난 너무 힐링 될 것 같아. 너무 예쁘죠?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시면, 아, 근데 댓글에다가 많이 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. 제가 댓글 많이 이렇게, 아, 댓글 달아드려야겠다 이제 생각을 해서 한동안 댓글에다가 많이 달았었는데, 아, 또 이제 바쁘다 보니까 그게 아이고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댓글 저한테 응원 댓글 보내주시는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너무 감사해. 아, 이렇게 해서 홍등 삼총사, 아, 요거 이제 정리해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, 짠짠짠, 요렇게 삼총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썸네일에다가는 제가 요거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올려드려야겠어요. 오, 여러분, 네, 바로 요겁니다. 이거를 제가 원했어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아, 네. 이, 저기 삼총사들 자주자주 좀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재미있는 분갈이 해봤습니다. <laughs> 지금 겨울 분갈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이제 추운 곳들은 이제 물 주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추운 지역이라 할지라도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베란다 온도는 또 많이 내려가진 않더라고요. 완전히 한파가 오기 전까지는 충분히 이제 물마름이 조금 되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물 살짝 주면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홍등 3총사.